저는 짧은 거요. 더불어민주당 이소영 대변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정전협정 68주년에 복원된 남북 핫라인 통신선이 한반도 평화와 번영의 청신호가 되길 기대합니다. 오늘은 한반도에 정전협정이 조인된 지 68주년 되는 날입니다. 오늘 오전 10시를 기해 남과 북이 그간 단절됐던 남북 간 통신 연락선을 복원하고 곧바로 대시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남북 통신선 복원 소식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남북 간 핫라인 복원으로 그간 경색됐던 한반도 관계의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도 다시 속도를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통신선은 2018년 4.27 제3차 남북 정상회담과 판문점 선언으로 연락사무소 개설이 합의되면서 같은 해 9월에 연결되었습니다. 판문점 선언에 이은 남북 간 소통의 상징이자 한반도의 휴전 상황을 항구적 평화로 정착하기 위한 남북의 강력한 의지이기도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1년여 만에 복원된 남북 통신선 연결이 한반도 평화의 전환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핫라인 연결을 넘어 남북 회담이 성사되고 마침내 대립의 역사가 마침표를 찍는 날이 앞당겨질 수 있도록 당 차원에서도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지난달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재가동 방안을 본격적으로 논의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평화는 송영길 대표 취임 초기부터 강조해온 5대 핵심 과제 중 하나입니다. 한반도 평화 특별위원회를 설치하는 등 당 차원의 준비도 단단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통일부 등 관계 당국과 협의하면서 여당 차원에서 뒷받침할 수 있는 모든 대책과 실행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